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 스튜디오 어라우드랩을 운영하고 있는 김보은이라고 합니다. 저희 어라우드랩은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나누어야 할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어떻게 하면 디자인을 통해서 더 잘 들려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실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에 앞서서 똑똑 노크를 먼저 했어요. 네, 이번 강연의 주제이기도 한 두드림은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는 어떤 첫 시작, 네, 신호인 것 같아요. 두드리는 행위는 지금 제가 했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그 두드리는 소리에 지금 이렇게 귀도 기울여 주시고 대답도 해주실 수도 있고 또는 문을 열어주실 수도 있겠죠. 이 두드린다는 거는 제가 혼자 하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상호작용하는 소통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디자인도 그런데요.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나눠야 할 이야기들은 때로는 좀 불편할 수 있어요. 네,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은 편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이런 두드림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디자인으로 이런 이야기를 전하게 된 계기가 된 두 가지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첫 번째 경험은 제가 예전에 영화 포스터를 디자인하는 곳에서 일했을 때예요. 그래서 항상 저는 그 영화를 포스터가 만들어지고 나면 극장에 상영되면 항상 보러 갔었어요. 그리고 극장에 가서 볼 때는 엔딩 크레딧에 이제 포스터 디자인 누구누구 누구 막 이런 식으로 이름이 쭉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려고 항상 상영관에서 제일 마지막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날도 나왔는데요. 그날은 유독 눈에 뭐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보였을까요? 네, 쓰레기통이 보였어요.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극장문을 열고 나오면 이제 그 쓰레기통이 여러 개가 막 있거든요. 그 콜라와 팝콘들이 막 버려져 있는 그 쓰레기통들이 있는데 그 쓰레기통에 제가 만든 그 리플렛, 영화 리플렛도 같이 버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저는 무언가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그 과정, 그리고 또는 그 제가 기획하고 디자인한 것들이 이제 딱 실물로 나왔을 때 어떤 그런 기쁨, 막 그게 사람들한테 막 소비되어질 때 그런 즐거움, 이런 것들의 과정에 굉장히 집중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처음으로 내가 만든 게, 디자인한 게 버려지는구나, 이런 거를 처음으로 목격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디자인은 만드는 게 다가 아니라 버려지는구나 라고 그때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전에 그 영화 포스터 만드는 회사를 다니기 전에는 이제 광고 회사를 다녔었거든요. 그때 이제 광고나 이제 영화 포스터 같은 것들을 막 전국으로 막 홍보물들이 뿌려지기 때문에 진짜 막 수만 장 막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 홍보물들이 막 갑자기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 홍보 기간이 지나거나 그 제품이 이제 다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면 아, 이 홍보물들은 다 어떻게 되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 회사를 그만두었고요. 네, 다시 이제 그린 디자인, 환경에 해를 덜 끼치는 디자인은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학교로 돌아갔습니다.
두 번째 경험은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그린 디자인을 공부하던 때였는데요. 2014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2018년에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리는데 가리왕산이라는 곳에서 열린대요. 그래서 근데 저는 그때 가리왕산을 처음 들었거든요. 그래서 봤는데 그 가리왕산은 500년 된 원시림이 있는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곳에 한 2주 정도의 올림픽 또는 그 3일간의 스키 경기를 위해서 그 500년의 원시림이 베어진다는 그런 뉴스를 보았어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화도 좀 났어요. 근데 저는 환경운동가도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그리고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이제 녹색연합이라는 환경단체에서 그 가리왕산의 벌목 예정지를 이제 시민들하고 답사를 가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을 잘 쓰는 사람도 아니고 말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그래, 나는 디자이너니까 그래픽 디자인을 하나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제 이런 디자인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그 올림픽 오륜기에서 이제 그 녹색 마지막에 있는 녹색 동그라미 원을 이제 벌목된 나무의 이미지를 이제 합성해서 이제 이런 그래픽 디자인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되게 작은 사이즈, 엽서만한 사이즈로 프린트를 해서 그 가리왕산 답사 갈 때 가져갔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가리왕산 곳곳에 그냥 이렇게 놓고 사진을 찍고, 저는 블로거나 이런 건 아니어서 <laughs> 그냥 몇 사람 오지 않는 그냥 제 블로거에 조용히 올려놨었는데요. 근데 그 가리왕산 답사 현장에서 이 많은 분들이 이 그래픽 디자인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도안 삼아서 이렇게 손수건에 그림으로 직접 그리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이후 이제 이 그래픽은 가리왕산을 지키는 어떤 보호하고자 하는 활동에 쓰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냥 가리왕산이 맞고 있는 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건네고 싶어가지고 만들었던 작은 그래픽이었는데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큰 활동에 사용이 된 거죠. 저는 그래서 이런 경험들로 인해서 디자인은 이야기를 건네고 행동하게 하는 힘이 있구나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디자인으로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하려고 했는지 저의 작업 몇 가지를 보여드리고 려고 해요. 네. 첫 번째 이야기는 로드킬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로드킬 사고는 야생동물들에게도 되게 피해가 크지만 사실은 운전자한테도 굉장히 위협적이고 때로는 보행자를 위협하는 사고이기도 해요. 이 프로젝트는 녹색연합과 환경부, 국립생태원, 도로교통부, 이렇게 엄청 많은 기관과 단체들이 함께했던 어떤 굿로드 캠페인의 일환이었는데요. 저희가 캠페인 디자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 로드킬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단순해요. 우리가 다 아는 거예요. 과속하지 않는 것. 네. 그래서 저희는 이 얘기를 어떻게 전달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했습니다.
물론 로드킬의 피해를 어떻게 직접적으로 보여주거나 그런 이미지를 보여줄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그리고 방법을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만 저희는 이런 문제가 어떤 단편적인 또는 어떤 일시적인 기억, 행동으로 좀 기억되지 않고 일상 속에서 기억되고 행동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차는 천천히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 제안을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마시는 차하고 운전하는 차가 이제 같은 이름을 말을 쓰고 있잖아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아이디어를 시작을 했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바쁘고 피곤하면 막 어떻게든 커피는 먹거든요. 근데 차는, 제가 차를 또 되게 좋아하는데 차는 사실 여유가 없으면 되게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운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상 속에서 먼저 차를 마시는 여유를 먼저 가지기를 시민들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티백의 패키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동물들은 어떤 로드킬에 제일 많이 희생되는 동물 세 가지의 일러스트를 담긴 티백 패키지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그 차를 천천히 마시면서 일상 속에서 한번 로드킬에 대해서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거리의 캠페인에도 가지고 나갔는데요. 그 거리에서 시민들에게 이제 차를 천천히 마시듯 차를 천천히 운전해 줄 것을 같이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건 두 번째 작업인데요. 이거는 2주 전? 네, 가장 최근에 저희가 전시를 마친 작업이에요. 그래서 런 카우 런 소의 길 주석 달기라는 작업인데요. 이거는 수원 공공예술 프로젝트 멈추면 생동이라는 어떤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었고요. 이 작업은 미술에서 비거니즘을 실천하고 계시는 김하영 작가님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이 전시되는 장소가 조금 특별한데요. 이거는 이제 수원에 있는 옛 서울대 농대 캠퍼스 내 전시장에서 전시가 이루어지는데 이곳에 실험 목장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 예전에 그 육가공 실험을 했던 장소예요. 그래서 막 그 장소를 보면 약간 이렇게 피가 흘렀던 바닥 이런 것도 있고 위에 이렇게 그 소고기들이 이렇게 매달렸던 그런 것들도 아직 남아있는 곳이고요. 그곳에 이제 바깥에는 아직도 축사와 이제 사료를 보관하는 사일로라는 곳도 이제 남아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전시가 이루어지는 장소를 둘러보고 저희는 이제 소에 대해서 좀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소는 한때는 되게 우리 조선시대 때는 되게 귀한 노동자여서 먹는 게 아예 금지가 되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많이 소를 먹게 되었을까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원과 소에 대한 여러 가지 기록을 찾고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어떤 소고기의 생산과 유통 과정의 자료들을 같이 리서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수원에는 우시장이 있었고 그 우시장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소들이 이동했던 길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 이제 그 길을 저희가 추적을 해보고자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길을 추적했다고 했는데 그 추적하는 과정은 달리기, 러닝을 했어요. 저희가 러닝 크루처럼 이제 티셔츠 맞춰 입고 같이 달리기를 했는데 이 달리기는 김하영 작가님도 그렇고 저희도 하고 있는 모두 일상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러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러닝을 통해서 소가 이동했던 길, 소가 소비했던 길을 몸으로 추적을 했고요. 그 소의 길의 첫 시장은 오산 오일장인데 여기는 이제 경기 남부와 충청도의 소들이 이제 수원의 우시장으로 오기 위해서 지났던 관문이어서 오산 오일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그 수원에 있다는 실험목장까지 한 32.1km의 소의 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길을 저희가 달리면서 이제 영상을 촬영한 것들을 이제 전시장에 전시를 했고요. 만든 지도를 전시했고요. 네, 그리고 그 지도를 온라인에 공유를 했어요. 그래서 누구나 이 소의 길을 마치 올레길처럼 소의 길을 걸으면서 또는 달리면서 한번 소의 소비나 어떤 소라는 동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얼마 안 됐죠. 11월 6일 날, 이렇게 소의 길 함께 달리기라는 행사를 했어요. 그래서 시민들을 모집을 해서 한 소의 길에 한 5km 정도 되는 구간을 같이 달리면서 또는 걸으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너무 많은 얘기를 하는 건가 싶긴 한데, 네. 세 번째 이야기는 돌고래 이야기예요. 네. 얼마 전에 혹시 아실지도 모르겠어요. 비봉이라는 돌고래가 바다로 돌아갔는데요. 비봉이는 제주도에서 불법 포획돼가지고 무려 17년을 수족관에서 살았거든요. 이 돌고래가 예전에 그 돌고래들 방류할 때 같이 못 갔던 이유도 얘가 수족관에서 너무 오래 살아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 산 수족관에서 산 돌고래라서 돌아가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주에 있는 해양환경단체 핫핑크 돌핀스와 함께 그 돌고래들의 방류 과정의 이야기를 담은 보드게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하고 제작을 했는데요. 실제로 이 게임은 시민들이 돌고래 방류를 위해서 어떤 행동, 어떤 액션들을 할 수 있는지 또는 수족관에 있는 돌고래들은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지를 되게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좀 어떻게 보면 무겁거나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저희는 게임이라는 어떤 무겁지 않은 방식으로 시민들에게 이 과정을 경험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조금은 불편한 이야기 또는 우리가 운동의 영역이라고 생각했던 이야기들이 일상에서 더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건네졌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디자인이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제 이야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저희는 사실 이야기 전달하는 것 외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실천적인 방법을 제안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하고 있는 디자인이나 어떤 그런 제작의 과정들에서 환경적 영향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시작은 저희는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재료, 이제 종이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는 어떤 종이를 사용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했고, 이제 저희 나름의 어떤 리스트나 기준을 가지고 종이의 사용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저희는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몇 년을 사용을 했는데, 이제 주변에서도 이제 저희한테 많이 물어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진 내용에 좀 더 보완을 해서 종이 한 장 차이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아주 작은 차이를 말할 때 이제 종이 한 장 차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그 종이 한 장의 차이가 엄청난 차이다라는 거를 이제 저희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네. 그래서 저희처럼 환경에 대해 고민하는 디자이너나 창작자들이 보다 어떤 재생종이나 비목재 종이들을 선택하기 쉽도록 국내에서 구입한 어떤 종이의 리스트들을 다 모아서 그것들의 정보들을 담은 어떤 초책자하고 재생종이와 비목재 종이들이 담긴 이제 샘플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제 좀 누구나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제가 종이 한 장 차이가 큰 차이라고 말을 했는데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필진의 한 사람으로 참여하기도 했고, 이제 저희가 디자인했던 제로의 책이라는 책인데, 이 책은 본문과 표지 이제 모두 100%의 재생종이로 만들었거든요. 이 책을 저희가 재생종이로 만들지 않았다면 18그루의 나무가 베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책은 한 번만 인쇄되지 않고요. 한 번 만들면 2쇄, 3쇄 계속 찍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책을 두 번 인쇄를 해서 또 한 번에 18그루가 나무가 베어져야 했었고, 또 다음에 또 인쇄를 앞두고 있는데 이제 그러면 또 더 많은 나무가 베어졌겠죠. 제가 지금까지 저희의 작업들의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하려고 했는지를 좀 나누고 싶었었는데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우리의 세상을 향해서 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것도 같아서 제가 그냥 저의 경험을 잠깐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나의 주변에서 더 시작을 하라고 하고 싶어요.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재료인 종이에서 시작했던 것처럼 다른 분들도 더 내 가까이에서 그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장소일 수도 있고, 내 주변에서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작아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그냥 내가 이야기 하나 했는데 친구의 이야기가 덧붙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또 내 이야기가 덧붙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저가 이야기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은데 이야기의 방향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내가 누구를 대변하려고 하는 얘기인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혹시 내가 이 이야기를 함으로써 상처받는 사람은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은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는 곳은 되게 많거든요. 뭐 요즘에는 진짜 SNS도 있고, 네, 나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곳은 되게 많고요. 이것도 저희가 되게 처음에 했던 되게 작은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 설악산에 있는 어떤 살아간 생명들, 사람을 포함해서 어떤 동물과 식물들의 이제 일러스트를 담긴 달력을 만들어서 이제 텀블벅에서 펀딩을 했었는데요. 사실 뭐 되게 큰 금액이 뭐 모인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희가 제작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은 모였었고, 그것보다 더 중요했던 거는 이제, 아, 내가 한 이야기에 공감을 해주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구나, 이런 것들에 용기를 내서 제가 또 다른 이야기에 이제 두드림을 할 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종이 한 장 차이를 만들고 나서 이제 되게 많은 피드백을 들었었어요. 그래서 자기는 출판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다음 책은 이제 재생종이로 만들게 됐다라던가, 잡지를 창간하는데 이제 저희 책을 보고 이제 재생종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만들었다, 이런 식의 되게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냥 이것도 되게 뭐 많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었는데 그냥 저희가 했는데 네, 다른 분들이 거기에 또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두드림은 또 다른 두드림으로 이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런 두드림이 많아지면, 그러니까 네, 이게 마치 수면의 어떤 수면을 두드리는 물방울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건 하나는 되게 작지만 여러 개가 떨어지면 그것도 되게 뭐 파도가 될 수도 있고 흐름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두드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